안녕하십니까. 우리코스 강의를 시작합니다. 오늘은 셀젤 그리고 감정과 음식의 화학작용이라는 것에 대해서 어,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다른 말로 하면 감정의 과학이라고 할 수가 있네요. 에, 말씀드리기 전에 합동연합학술원 대체의학과 에, 석박사과정 신입생을 연중 모집하고 있습니다. 공일공 육삼공사 이일칠오로 전화 주셔서 어, 연중 모집 중이니까 자세한 상담을 받아보시고 여러분 사업을 더욱더 증진시키고 더욱더 발전시키기 위해서 이것을 하는 것이지 에, 본사가 어떠한 이득이나 이익을 노리고자 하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을 지원하고 돕는 과정이 석박사 과정입니다. 꼭 에, 문의하시고 에, 다 같이 참여하셔서 좋은 내용 배우시고 에, 사업을 일 층 가일 층 더 낮게 발전시켜 가시기를 진심으로 축원드립니다. 셀젤 그리고 감정과 음식 화학작용인데요. 먼저 항상 에, 구독과 알림 설정 해주시고 영상 도달할 때마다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저에게는 큰 힘이 되겠습니다. 에, 우리 코스는 에, 건강미인 창조를 위한 기업입니다. 이 그림을 보시고 어, 귀로는 제가 하는 설명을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에, 상당히 또 오늘은 중요한 내용입니다. <clears throat> 우리 조상들은 살기 위해서 먹었습니다. 그들은 배가 고팠기 때문에 먹었고 상대 부족과의 싸움에서 이겼을 때 승리를 기념하기 위해서 먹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다릅니다. 우리는 화가 났을 때, 지루할 때, 스트레스를 받았을 때, 우울할 때, 좌절, 좌절했을 때, 영화를 볼 때, 친구와 만났을 때, 지나치게 바쁠 때, 그리고 지나치게 바쁘지 않을 때 먹습니다. 대화가 필요할 때 에, 초콜릿을 먹고 목욕으로 긴장을 풀어야 할 때 아이스크림 한 통을 비우며 에, 샌드백을 흠씬 두들겨야 할 때 몇 봉지의 감자튀김을 먹는 것처럼 우리가 감정적인 반응이라고 생각하는 것이 사실은 화학작용에 의한 특징, 특성과 별반 다르지 않다는 사실을 알아야 되겠습니다. 앞에서 우리는 몸 안에서 일어나는 배고픔을 자극하는 화학작용을 자세히 알아보았습니다. 우리의 식습관을 통제하는 조절장치는 바로 렙틴과 그렐린입니다. 렙틴은 많이 먹었으니까 더 이상 안 먹겠습니다 하고 뇌에다가 에, 알려주는 에, 렙틴은 호르몬이고 그렐린은 에, 먹지 못하게, 아니 저 배고 배가 고프니까 먹게 해달라 하고 뇌에다가 보내는 신호입니다. 에, 그래서 우리는 뇌와 감정이 우리가 먹는 음식의 종류와 방법에 관계하는 방식을 알아볼 것입니다. 감정은 비만 문제에서 가장 소홀히 다루어지는 부분이지만 이것은 많은 사람이 과식을 하는 진정한 원인이 감정입니다. 당신의 포만중추가 위치한 시상하부는 뇌의 시상하부가 있거든요. 마음과 육체가 함축적으로 연결된 부분이기도 합니다. 시상하부의 중마고우인 뇌하수체가 다양한 메시지를 전달하기 위해 신체의 다른 부위에 화학물질을 보내기 때문입니다. <clears throat> 음식에 대한 생리학적, 심리적 필요성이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는 이곳에서 체중 감량 경기의 승패가 결정된다고 할 수 있는 곳이 바로 뇌하수체 부분입니다. 당신도 잘 알다시피 우리가 감정을 달래기 위해 먹을 때 손에 들고 있는 것은 에, 샐러리가 아닙니다. 에, 감정의 지배를 받아 통제력을 상실한 우리는 에, 말초적인 감각을 충족시키기 위해서 먹습니다. 그 결과 대용량 쿠키를 에, 한 톨도 남기지 않고 먹어 치우게 됩니다. 그것은 단순한 쿠키가 아니라 에, 녹말, 설탕, 소금이 지방과 함께 범벅된 에, 욕망의 대상입니다. 에, 먼저 감정의 해부학에 대해서 알아봅니다. 이제부터 설명하게 될 다섯 가지의 뇌화학물질은 주로 우리 감정에 영향을 미치는 것으로서 우리가 특정 시간에 음식을 먹는 이유에 대한 단서를 제공할 뿐 아니라 많은 체중 감량 약물의 주요 화학물질이기도 합니다. 우리는 이렇게 화학물질 사이에서 일어나는 복잡한 사고자, 상호작용 메커니즘과 비감정적 영향에 대해서는 생략할 것입니다. 전 세계적으로 극소수, 극소수의 사람만 완전히 이해하고 있는 이 복잡한 상호작용 메커니즘은 에, 실제 하는 것이지만 먹는 행위에 대한 감정의 과학을 이해하는 데 반드시 필요한 것은 아니기 때문입니다. 우리를 먹는 행위로 인도하는 감정과 스트레스에 대처하기 위해서는 먼저 배고픔과 어, 기분에 영향을 미쳤던 뇌화학물질이 우리가 먹는 이유도 통제한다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첫째, 노르에피네프린. 다시 말합니다. 노르에피네프린.
대해서 알아봅니다. 우리 조상들의 싸움과 도주 스트레스 반응의 주요 화학 물질이 노르에피네프린입니다. 호랑이의 날카로운 송곳니와 맞서 싸울지 아니면 안전한 동굴로 줄행랑을 칠지를 지시하는 물질이 바로 노르에피네프린입니다. 두 번째, 세로토닌입니다. 세로토닌, 당신을 기분 좋게 해주는 신경 전달 물질로서 항우울제의 주요 표적이 세로토닌 호르몬입니다. 세 번째, 도파민. 뇌에 있는 놀이동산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쾌락과 보상 시스템을 작동시키며 특히 중독에 민감합니다. 우리가 고통을 느끼지 못하도록 돕는 물질 중 하나가 도파민입니다. 그 다음에 지에이비에이, 가바라고 해서 영어 약자 대문자로 지에이비에이입니다. 가바. 가바는 자연계에 존재하는 아미노산의 하나로서 신경 전달 억제 물질입니다. 에, 마취제가 외부 세계에 대한 몸의 반응을 감소시키는 것과 마찬가지의 작용을 합니다. 그 다음에 산화질소입니다. 화학기호로는 엔오라고 합니다. 산화질소. 요가 수행자 같은 화학물질로 당신을 진정시켜주는 성분을 갖고 있습니다. 이 강력한 뉴로펩티드는 신체 혈관을 이완시키는 매우 생명력이 짧은 가스라고도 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그림을 보면서 이야기를 합니다. 에, 세로토닌 방금 설명한 스맥다운, 에, 생각은 그만, 수지상 돌기, 간질이기, 그 다음에 수용체를 자극하라. 아, 그러면 살이 빠진다. 아, 이런 저 그림인데요. 에, 세로토닌이 호르몬이 많이 분비가 될수록 기분을 좋게 하는 신경 전달 물질이거든요. 이게 우울증도 없어지고 식욕도 정상으로 돌아옵니다. 그 다음에 바운드는 저에게 맡겨주세요. 세로토닌 배달 서비스입니다. 그래서 이 쾌락센터, 핫스팟, 그래서 이 포만과 범퍼, 어, 그래서 세로토닌 배달 에, 서비스를 하는 것인데 본능의 내부 에, 조직입니다. 어, 먹고 다시 에, 먹고 하는 곳, 미트볼을 선택하세요 하시오. 자꾸 뭐 먹는 겁니다. 그래서 포만감을 주는 거죠. 그 다음에 뉴런에게 한 방 먹여라. 이 플리퍼고 더 많은 쾌락을 위해 탄수화물 투입하라. 이제 쾌락을 위해서 어, 먹기 시작하는 거죠. 그래서 감정 게임을 알아보겠습니다.
세로토닌은 우리의 쾌락 핫스팟을 자극하고, 세로토닌이 자극하는 거죠. 포만 범퍼에 마구 부딪히면서 뇌 안을 종횡무진 튕겨 다닙니다. 그러나 음식 섭취와 감정 플리머, 플리퍼가 공을 놓치게 되면 특, 음식, 특히 탄수화물에 대한 우리의 본능적 욕망이 되살아나는 것입니다. 예, 되살아나서 자꾸 더 먹게 된다는 거죠. 음식 섭취와 감정 플리퍼가 공을 놓치면, 그러니까 어, 세로토닌을 놓치면 이런 뜻입니다. 예, 본능적 욕망이 되살아난다. 그 다음에 기분을 전환시키는 음식에 대해서 알아봅니다. 최근의 연구 결과는 기분에 따라 우리가 먹는 음식이 결정된다는 사실을 보여줍니다. 연구진은 성격과 음식이 충돌하는 방식을 보여주기 위해 사람들의 식단을 분석했습니다. 즉, <clears throat> 체질을 바탕으로 우리를 조종해서 특정 음식을 먹게 만드는 기분의 작동 방식을 연구한 것입니다. 연구 결과 많은 기분이 특정 신호를 보낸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예를 들어 스트레스를 받은 부신은 짠 음식에 대한 욕망이 담긴 신호를 거침없이 내보냈다는 겁니다. 이게, 이게 스트레스가 가장 큰 문제예요. 이게 이제 스트레스 받으면은 비만으로 가는 지름길입니다. 빨리 해소하는 것은 셀젤 전신 한증이 최고입니다. 그래서 내가 늘상 이야기하지만 일주일에 두세 번은 지사나 샵에 가서 전신에 셀젤을 바르고 한증을 꼭 하시기 바랍니다. 건강하다는 것은 거, 그게 다 거짓말이에요. 건강한 사람 하나도 없습니다. 당신이 다음 음식에 손을 댄다면 당신은 아마도 이렇게 될 것이다. 고기처럼 질긴 음식이나 단단해서 우두둑 깨무는 소리가 나는 음식을 먹기 시작하면은 화가 난 상태일 것이다. 이런 뜻이에요. 이게 감정과 화학 반응입니다. 단 음식에 손을 댄다면은 우울한 상태가 되면은 단 음식을 찾게 되어 있습니다. 아이스크림처럼 부드럽고 달콤한 음식을 찾으면 당신의 마음 상태는 불안한 상태일 것입니다. 짠 음식을 찾게 되면은 스트레스를 연속해서 받은 상태일 것입니다. 파스타처럼 양이 많아 포만감을 느끼게 하는 음식을 찾으면 외로우며 성적으로 불만족스러운 상태일 것입니다. 물불을 가리지 않고 손에 닿는 모든 음식을 찾으면 질투심에 눈이 먼 상태. 이때에는 물불 가리지 않아요. <laughs> 아무거나 막 먹는 거죠. 예, 이거 참고로 잘 알아두시고 고객 상담 자료로 꼭 쓰시기 바랍니다. 에, 밴드에다가 이 자료는 다 올려놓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 그림을 보면서 어, 밑에 이제 설명을 먼저 하겠습니다.
균형을 잃은 저울이라 하는 제목으로 말씀드립니다. 감정을 조절하는 뇌 호르몬은 식욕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이 호르몬의 분비가 충분하지 않을 경우 저울이 엠피와이 쪽으로 기울어지면서 엠피와이, 노르에피네프린 쪽으로 기울어지면서 식욕을 자연스럽게 자극을 합니다. 감정 조절 그 호르몬이 식욕에 영향, 영향을 준다는 뜻입니다. 그림 윗부분을 봅시다. 식욕입니다. 저울이 기울어져 한쪽으로 이 증가하고 있고 감소 한쪽은 반대쪽은 이게 세로토닌이 올라가면은 에, 조심해. 꿀, 기분이 꿀꿀해. 이게 올라갈수록 모든 게 아주 좋아. 세로토닌이 올라가면 그래요. 호르몬입니다. 그 다음에 도파민 호르몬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에, 잔이 반이나 채워져 있군. 어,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내려가면은 잔이 반이나 비워져 있군. 부정적으로 되는 거죠. 가바, 감마 아미노낙산이라고 해서 가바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좀비가 됩니다. 그런데 내려가면 내려갈수록 감비가 없으면 없을수록 극단적으로 막 흥분을 해요. 좀비는 아무것도 못 느끼는 거잖아요. 산화질소가 높아지면은 평온합니다. 낮아지면 긴장해져요. 그다음에 노르에피네프린이 높, 어, 높아지면은 에, 기다려. 공포가 식욕을 줄여줄 때도 가끔 있다. 근데 이제 낮춰지면은 세로토닌 분비가 낮아지면은 만성적인 불안감에 시달려서 피자도 찾게 되고 아무거나 막 먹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보시면은 저울이 오른쪽으로 기울어지는 것은 전부 먹어대기 시작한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오른쪽으로 기울어지면은 무엇이든지 막 먹으려고 한다. 이것이고, 어, 어, 왼쪽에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업이 되면 업이 될수록 뭐 먹는 것에 식탐하질 않아요. 어? 포만중추가 작용해서 어, 먹는 걸 찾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렇죠? 에, 이게 세로토닌이 올라가야 되고 도파민이 많이 올라가야 되고 이게 많이 나와야 되고 에, 그 다음에 가바가 많이 나와야 되고 산화질소가 많아져야 되고 노르에피네프린 호르몬이 많아질수록 좋다는 뜻입니다. 뭘 찾질 않아요. 먹는 거를. 요것도 잘 알고 계시고, 감정을 조절하는 뇌 호르몬은 식욕, 식욕에도 그래서 영향을 미친다. 호르몬 분비가 충분하지 않을 경우 이렇게 내려간다는 겁니다. 어? 에, 오른쪽으로 이렇게 내려간다. 그러면은 이제 비만으로 가는 지름길이 된다는 겁니다.
복부를 예를 들어서 셀젤로 마사지를 하면은 에, 단백질이 어제 한 내용이에요. 단백질 근육이 높아지고 그것이 이제 에, 지방세포를 태워서 없앱니다. 그러니까 에, 꼭 셀젤로 복부 마사지도 할 뿐만 아니라 전신도 한증을 하면 할수록 자꾸 지방세포는 없어지면서 제거가 되고 태워져서 밖으로 배출이 땀으로 배출이 되면서 근육은 증강이 됩니다. 이 대단히 좋은 것이 셀젤 비만관리가 된다는 것도 꼭 알고 계시고, 비만은 인류 공통의 적입니다. 이게 나와 비만과의 싸움, 이거 전쟁에서 지면 끝나는 겁니다. 그래서 비만이 심하면 심할수록 수명이 단축이 됩니다. 반드시 빨리 죽게 돼 있어요. 왜? 성인병이 많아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에, 이 자료를 반드시 찾아가지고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건강하시고 코로나 조심하세요. 감사합니다.